사실 짬뽕 맛집을 소개할 땐요, 가급적이면 안 유명하면서 맛있는 데를 알려드리고 싶지만 오늘은 짬뽕 매니아분들 사이에선 아주 핫한 집 소개드립니다. 제가 3번 다녀왔는데 키다리 짬뽕 아저씨는 이 짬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시죠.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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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짬뽕 아저씨.
솔직히 오늘 짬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이미 답이 나왔죠. 영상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제가 맛있게 먹었단 뜻이에요. 근데 그럼 그 정도는 어느 정도일까? 그보다 앞서서 짬뽕 얘기 좀 잠깐 드리면요. 한 5, 6년쯤 전에 영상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맛있는 짬뽕들이 마치 개구장이 스머프처럼 스머프 마을처럼 모여 살고 있는 맛있는 짬뽕 집단 군락지가 몇 군데 있는데, 전통적인 곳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군산, 익산 근처, 그리고 평택, 그 중에서도 송탄 근처, 인천 중에서도 중구 차이나타운 근처, 신포시장 근처, 그리고 서울 중에서 연남, 연희동, 홍대 입구 근처까지가 좀 좁은 지역의 맛집들이 밀집돼 있는 경향이 있었어요. 대구도 짬뽕 맛집이 많지만 거기는 북구, 중구, 동성로, 수성에서 경산까지도 짬뽕 맛집들이 넓게 퍼져 있고요. 제주도가 관록 있는 짬뽕 맛집이 많은데 제주 시내에서 한림, 애월, 성산, 서귀포, 쇠소깍 등등 넓게 퍼져 있습니다. 좁은 지역의 집단 군락지는 아니죠. 근데 요새 몇 년 사이에 김포신도시랑 파주 운정신도시가 맛있는 짬뽕집들이 정말 많이 생겼는데, 특히 파주는 제가 몇 년에 걸쳐서 꽤 많이 소개드렸을 만큼 전통 있는 짬뽕 맛집부터 신흥 강호도 꽤 많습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 정말 혜성같이 나타난 짬뽕 맛집 파주 운정신도시 휴먼시 아파트 11단지 상가에 있는 초마면가 보여드립니다. 어우, 이 대기 손님들 많은 것 좀 봐요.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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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여기 가게 역사에 대해서는 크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오래 생겼으니까 딱 짬뽕만 하는 집인데 맛있다고 입소문이 퍼져서 서울에서 가깝지도 않은 파주 운정신도시에 평일에도 웨이팅이 잔뜩 있는 가게가 됐습니다. 가서 기다리지 마시고 무조건 캐치 테이블로 예약하셔야 됩니다. 가게는 이렇게 아파트 단지 입구 상가 1층에 있는 크지 않은 가게고요. 실내는 기차처럼 길어서 테이블은 전혀 없고 벽 보고 앉아서 먹는 자리 12개 정도가 답니다. 웨이팅 길고 가게가 넓진 않지만 실내는 상당히 쾌적하고 깨끗하고요. 직원분들이 대기가 많은 손님들을 친절하게 잘 안내해 주십니다. 알아두실 거는 짬뽕 외에는 다른 음식이 일절 없고 주류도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냥 들어갈 때 기계에 결제를 하면서 매운 정도랑 면의 양을 그대로 할 건지 살짝 적게 할 건지만 직원분에게 말하시면 됩니다.
짬뽕입니다. 단일 메뉴. 백짬뽕까지 없어져서 완전히 단일 메뉴. 가격도 딱 10,000원. 일단 굉장히 잘생긴 짬뽕, 핸섬 짬뽕. 이게요, 그릇이 깊고 높이 쌓여 있어서 지름이 작은 그릇처럼 보이는데 아닙니다. 지름이 작지가 않아요. 즉, 크고 깊은 그릇에 가득하고 위로도 저만큼 쌓여 있는 거예요. 양이 꽤나 많습니다. 자, 육수를 맛보시면은 이 맛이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짬뽕 많이 드셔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딱 아실 텐데 이 짬뽕 생긴 거랑 똑같은 맛이에요. 처음 가서 드실 때 이 비주얼을 보시고 이 짬뽕은 이런 이런 맛이겠다 생각하시면은 딱 그 맛입니다. 잘생긴 짬뽕이니까 꽤 맛있다는 말이면서도 또 다르게 보면 뭔가 킥이 없다는 느낌도 살짝은 있어요. 가끔 짬뽕들 중에서 입에 넣어보고 어우야, 이게 뭐야? 같이 눈이 번쩍 뜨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그렇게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10,000원에 푸짐하기까지 하고 잘생긴 외모에 걸맞게 꽤 맛있는 짬뽕인 건 틀림없습니다. 재료들 볶은 비주얼 보면은 불맛은 제법 있는 편이란 걸 알 수가 있죠. 사골 육수이거나 사골 육수 맛을 낸 거거나 그쪽 계열이고요. 맵기는 안 매워요. 간은 참 좋고요. 맛있는데 식어도 안 짜다는 것도 좋고, 건더기는 유술 돼지고기가 적지 않게 있고, 오징어도 상태 좋은 걸로 딱 있고, 칵테일 새우 몇 개. 야채는 양파가 많습니다. 양파 웍에 볶은 느낌이 육수 맛에 포인트를 주고요. 식감도 좋고요. 맛있는 짬뽕에 꼭 필요한 당근 호박도 아주 조금씩 들어있고 부추랑 배추도 아주 조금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살짝 느끼할 수도 있는 이 육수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합니다. 면발도 잘 안 뿌는 탱글탱글한 면발, 누가 먹어도 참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은 맛이고요. 처음 갔을 때나 세 번째 갔을 때나 일관된 맛이라는 것도 아주 좋았습니다. 단점 말씀드리자면은 솔직히 찾기 힘들어요. 육수, 간, 불맛, 재료, 면발, 가격 정말 육각형이 평균적으로 다 좋은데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해물 맛은 거의 없고요. 풍부한 채소와의 밸런스가 좋은 짬뽕은 아닙니다. 그래서 뒷맛이 깔끔하게 떨어진다기보다는 담백하지만 아주 살짝 느끼한 감은 있다는 분들도 계실 듯한데 양이 워낙 많아서 그렇게 느끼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10,000원에 이 양의 이 맛이면 완전히 혜자죠. 자, 매운 짬뽕으로 주문하면서 면이 적게 나오게 시켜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양이랑 비교하면은 그릇이 낮아지면서도 위에 건더기는 똑같이 푸짐하면서 딱 면 양만 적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나은 것 같고요. 매운 맛도요, 전체적인 맛 느낌은 보통이랑 비슷하지만 위에 저렇게 고추가 살짝 추가될 뿐만이 아니라 이런 엑기스 같은 것도 살짝은 보입니다. 그래서 살짝 더 매운 게 아니라 매운맛의 차이는 확연합니다. 맵찔이시면은 일반으로 드시는 거 추천이지만 매운 거 괜찮으시면은 매운맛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 짬뽕 맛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골 육수 쪽이라서 아주 살짝 느끼하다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매운맛 시키면 그걸 딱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살짝 밥 말아 먹고 싶은 짬뽕 맛이라서 면 적은 거 시키고 밥 말아 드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면 적게 시켜도 적진 않습니다.
자, 결론은 신인 짬뽕이 이 정도의 맛과 양과 퀄리티를 내준다는 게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
그렇게 오늘 여기서 짬뽕 평점 한번 해볼게요. 짬뽕을 지나치게 많이 먹어본 키다리 짬뽕 아저씨의 완전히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오늘 파주의 초마면가의 짬뽕, 상중하로 나누면 당연히 상이고요. 상을 다시 상상상중 상하로 나누면은 상중에서 상하 사이, 제가 좋아하는 한국 프로야구 투수의 승수로 표현하면은 14승에서 15승 정도로 하겠습니다. 프로야구에서 신인 투수가 14승 하면은 신인왕의 2선발급이죠. 신인 짬뽕으로는 대단하다고 생각하니까 짬뽕이 아닌 그냥 맛집 매니아시면은 근처 가실 일 있으실 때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짬뽕 매니아시면은 신인왕 한번 가서 맛보셔야죠. 요새 유행하는 짬뽕이 내가 좋아하는 짬뽕인지 확인해 보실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라고 생각해요. 교통은요, 일단 서울에선 멀지만 요새 GTX라는 게 있잖아요. 서울역에서 20분 남짓에 파주 운정에 가지고요. 운정중앙역에서 버스 타고 20분에 가집니다. 차 가져가시면은 아파트 상가 주차장이 있긴 한데 거긴 좀 좁지만 전체적으로 한적한 동네니까 임기응변 하시면 됩니다. 대체 짬뽕은요, 안 하려다가 알려드리는데요. 거리 1.5km 차로 4분 거리에 오늘 초마 명가랑 완전히 반대 개념으로 맛있는 짬뽕이 또 있어요. 운정신도시 마편당은 신라 8선 출신 셰프님이니까 당연히 몸에 좋은 느낌, 기름기 적고 안 짜고 해물 풍부하고 야채 느낌이 아주 좋은 짬뽕이 있는데 마침 이 짬뽕 이름이 또 초마탕면입니다. 저는 이 느낌도 또 되게 좋아합니다. 어떨 땐 아까 초마면가 스타일이 막 땡기고요. 어떨 땐 마편당의 이 느낌이 막 땡기니까 운정신도시 계신 분들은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제가 대전, 인천, 부산, 서울, 대구, 파주까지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저도 추석 연휴 동안 푹 쉬고 다음 주는 맛집 리뷰 한 주 쉬겠습니다. 그 대신에 재밌는 기획 영상 파일럿으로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 그리고 함께해 주시는 멤버십 분들 모두 오늘 초마면가 짬뽕같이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짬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have a good 짬뽕.
키다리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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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베이비 너무 좋아요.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 예.